이 책은 한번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부담 없는 분량, 그리고 부담 없는 내용, 설명과 문제와 문제 유형이 적절하게 섞여 있었기 때문에 한번 시작하고 끝까지 갈 때까지 군더더기 없이 한번 쭉 끝낼 수 있는 그게 저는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이 중간고사보다 기말고사의 성적이 다들 십 점 이상씩 올랐고 서술형에 조금 자신감이 생겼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저희 학원은 경기도 이천에 있는 엠케이 영어학원이고요. 그 학원에서 초, 중, 고 중에서 중고를 많이 가리키는 원장입니다. 아이들의 성적보다는 실력을 좀 더 올려줘서 아이들이 영어는 좀 편하고 쉽다라고 느끼게 할 수 있도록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수성구에서 초등, 중등 아이들 수업하고 있는 슬아영어 교습소 이슬아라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소수로 그룹으로 수업을 하고 있고, 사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개별 진도를 나가고 있는데 미리 수능 영어 문법 어법편을 사용하고 있는 친구들은 비슷한 레벨이어서 같이 그룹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교재 체험단 선정이 되어서 이 책을 활용하게 되었는데요. 전반적으로 교재가 쉽고 빠르게 나가기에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이 교재의 장점은 불필요한 부분이 없었다는 거였어요. 보통의 교재들은 한번 시작하고 나면 끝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너무 너무 무겁거나 너무 어렵기만 하거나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책은 한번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부담 없는 분량, 그리고 부담 없는 내용, 설명과 문제와 문제 유형이 적절하게 섞여 있었기 때문에 한번 시작하고 끝까지 갈 때까지 군더더기 없이 한번 쭉 끝낼 수 있는 그게 저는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선은 지금 친구들이 천일문 삼 권을 다 끝낸 상태에서 체험단을 하면서 이제 채택하게 된 교재인데, 처음에 아이들이 수능이란 단어가 들어가니까 저희가 벌써요? 라고 이제 걱정도 하고 부모님은 좀 좋아하셨고요. 그래서 중학생이 할 수 있는 수준을 우리가 어법 써야 라고 얘기를 하면서 수업을 했었고, 지금 저희가 일 권이 다 끝난 상태고 이 권을 들어갈 예정인데 아이들 반응은 좋아요. 조금 자신감이 생겼다는 반응과 그리고 서술형 연습을 할 때 어떤 부분에서 포인트를 봐야 되는지를 알고 넘어갈 수 있다는 점이 좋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시켜주고 그 다음에 반응을 봤을 때도 아이들별로 조금 다른 게 어, 쉬워서 재밌었어요 라는 친구도 있고, 또 중간쯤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서 어려웠어요 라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보면 또 너무 쉽게 혹은 또 너무 어렵게도 제작되지 않은 되게 좋은 수준을 가진 책이라고 느꼈습니다. 아이들은 제가 이걸 좀 가볍게 문법에 대한 복습 차원의 문제집으로 좀 활용을 해서 진도를 나갔더니 아이들도 그렇게 가볍게 자기들이 복습하고 있다라는 정리하는 느낌을 받으면서 수업을 좀 진행하니까 아이들도 쉽지 않게 금방금방 할 수 있는 책으로 인식하고 다가왔습니다.
지금 요 일 권을 체험단으로 사용했던 친구들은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이고요. 지금 중일 친구들이 이제 구월부터 요 책을 다시 시작을 할 예정이에요. 요 친구들은 지금 천일문 이 권으로 시작을 해서 천일문 writing 삼 권까지 이제 곧 마무리가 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팔월 안에 마무리를 짓고 바로 또 고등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미리 수능 어법, 문법 어법 편으로 이제 공부할 예정이고 아이들한테도 한번 교재를 보여줬어요. 벌써요? 라고 이런 반응은 있기는 한데 충분히 할 수 있는 아이들이라 생각하고 예비 고등 준비하기에는 적합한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타겟팅을 어디로 해야 되나라는 교재 선정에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처음에 저도 중삼의 기준으로 썼어요. 이유는 이 책이 앞에 있는 비동사 문법의 형식부터 시작해서 일 권에서는 분사로 끝나거든요. 그러면 이 책을 분사까지 끝난 아이들에겐 돌릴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중삼 애들을 타겟으로 복습용으로 써봤는데 아이들도 이미 배운 내용을 가볍게 풀어볼 수 있으니까 되게 쉽게 다가왔어요. 그런데 또 그렇게 한번 수업을 하고 진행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문법이 부족한 고일 아이들에게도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교재고요. 또 반대로 생각하면 똑똑하고 진도가 좀 빠른 중학교 이 학년 아이들에게도 문법이 한번 돌아간 아이들에게는 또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예비 고일이 아닌 타겟층이 좀 폭넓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문법은 계속 반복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천일문 기준으로 얘기하면은 삼 권을 한 두 번 정도 했는 친구들은 시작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몇 학년이든 상관없이 정리용하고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좋겠고 고등 이제 어법 끝 이런 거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것을 받아 수업할 때는 일단은 기존 수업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기존 수업은 저는 일주일에 세 번 오는 수업 시간이고요. 한 시간 반씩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존 수업에서는 먼저 타켓 공부를 다 끝낸 아이들의 타켓을 잡았기 때문에 시작하면서 페이지를 펴서 개념 설명 있는 부분에서 간단하게 이 정도 다 기억나지? 라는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챕터별로 바로 숙제로 제공을 했습니다. 이제 정답을 맞추고 틀린 부분을 점검하면서 아이들이 복습 개념에서 어디를 잘 모르는구나 라는 생각을 좀 찾고 그 부분을 다시 점검하고 나갈 수 있는 교재로 사용했습니다. 그러기에 이 책의 너무 장점이었던 건 한 챕터별로 양이 많지 않아서 아이들도 숙제를 줘도 부담 없이 잘 따라와 준 그런 교재였습니다.
저희가 여기 지금 총 일 권이 열네 챕터로 되어져 있는데 저희가 삼 개월 동안 열네 챕터를 사용을 했었고 미리 한번 요약 정리를 하고 그리고 책을 통해서 아이들이랑 같이 밑줄 하면서 같이 보면서 수업 시간에 몇 문제는 같이 풀어보고 나머지는 과제로 돌리면서 이제 쎄듀에서 주시는 그런 부가 자료까지 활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만에 끝났던 것 같아요.
교사용 추가 문제가 있어서 약간 쌍둥이 문제처럼 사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막 많이 뽑아낼 수가 있는데 이 교재만에 딱 맞는 그런 비슷한 유형의 문제들이 또 나오다 보니까 아이들도 다시 문제 풀이할 때 어, 나 이거 배웠던 건데 하고 확인하기가 좋았고, 저도 아이들이 어떤 부분에서 조금 더 보완을 해야 되는지 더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좋았어요. 쎄듀에서 저는 그런 부가 자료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문제를 좀 더 많이 풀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감사하게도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쓰면서 조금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무엇이냐면요, 이게 어느 한 페이지의 어느 구성이 좋았다기보다는 수업을 진행하는 플로우를 너무 유연하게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보면 설명이 있는 부분이 있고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설명 잠깐 하고 문제 한 페이지, 그 다음에 설명 잠깐 하고 문제 한 페이지, 또 하나 넘어가선 한 페이지의 문제, 내신 대비할 수 있는 서술형을 써볼 수 있는 구성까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업 시간에 잠깐 설명하고 나머지 페이지들이랑 숙제 분량으로 냈을 때 아이들이 각종 다양한 문제집을 체험할 수 있는 그 자체의 구성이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지금 교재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여기 고등 맛보기라고 서술형 연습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이전에 저희가 문법서 같은 경우에는 단어를 그냥 나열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다면 여기에서 이제 고난도 부분을 전 좋아했는데요. 애들은 좀 힘들어 하긴 했지만 고등 대비를 미리 할 수 있다는 점도 좋았어요. 이게 수능 공부를 할 뿐만 아니라 고등부에서는 이렇게 서술형을 연습을 해야 해 라고 하는 거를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거를 삼월부터 지금 같이 공부를 해서 내신 대비 두 달을 제외하고 만 삼 개월 만에 일 권이 끝난 상황인데, 아이들이 중간고사보다 기말고사의 성적이 다들 십 점 이상씩 올랐고 서술형에 조금 자신감이 생겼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 교재를 사용하시기에 저희가 꿀팁을 좀 드리자면, 분사까지 한 바퀴 돌아간 그 친구들에게 이거를 방학 동안에 특강으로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책이 일 권, 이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권만 하면 십사 강 정도가 되거든요. 이 주에서 삼 주간에 여름방학 특강으로 사용하기에 되게 괜찮은 교재고 그게 아이디어다라는 생각을 얻게 되었습니다.